병원 대기실에 앉아있는데 아들 갑자기 왜 그래? 아들이 뛰어가서 웬 문신 가득하고 덩치 큰 남자 머리를 쓰다듬는 거야. 그러자 그 남자가 아들을 노려보는데 아똥됐다 싶었지. 당장이라도 화낼 것 같았거든. 근데
아저씨는 정말 멋져요.
뭐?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봤고 난 급하게 달려가서 죄송해요. 사실 저희 아들이 지금 백혈병으로 치료 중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예전에 아들한테 아들, 머리 없는 사람은 정말 멋진 사람이야 라고 가르쳤다고 했더니 그 남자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지더라.
그래, 맞아. 아저씨 멋진 사람 맞지?
그러면서 다시 아들한테 자기 머리를 쓰다듬게 해주는 거야.
아저씨 머리 만졌으니 너도 더 멋진 사람 될 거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충격이었어.
사실 제 아내도 지금 항암 치료 중이에요. 괜찮으면 같이 병실에 가보실래요?
해서 그분 병실에 갔더니 침대엔 머리카락이 없는 여자분이 누워 계셨어. 그러자 아들이 바로 달려가서
아줌마도 멋진 사람이네. 우리 모두 멋진 사람들이야.
하는데 옆에서 그 남자 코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어. 시간이 흘러서 둘 다 무사히 완치 판정을 받았고 지금은 우리 아들이 라고 그분들을 불러 그때의 인연이 지금은 가족 같은 사이가 됐어.
삼촌, 이모.